네 침대 옆에 그 빤스 달랑달랑 걸려있는 거 내가 본 게 몇 번인데.
뭔 개소리세요, 미친 새끼야.
지랄, 이 새끼 지 빤스 맞으니까 저 당황하는 거 봐 저거.
아니 잠깐, 내가 못 들었어. 뭐라고?
에버라스트 검정 밴드에 빨간색 팬티 임마.
그게 왜요?
니 자꾸 그 침대 옆에다 걸어놓잖아. 그거 니네 집 갈 때마다 보여 그거 가면은.
전 밖에다 팬티를 안 걸어놔요, 미친 새끼야.
구라치지 마세요. 내가 너 저번에 이사 오기 전 집에서도 봤었었는데 이 새끼 님들아 에다가 빤스 걸어놓는 놈이에요 저놈이.
이 새끼 우리 집 진짜 주먹 하라는데 지금 뭔 개소리야, 씨발 이게. 저 레이싱 휠이 애당초 집에 안 나와 있어요, 이 씨발놈아.
있었잖아요 이사 오기 전에 그 레이싱 휠에다가 그 검정 밴드에 빨간색 에버라스트 빤스 걸어놨다. 나한테 쿠사리 먹었어 안 먹었어?
안 먹었어요, 미친놈아. 먹어본 적이 없는데.
뭘 안 먹었어? 니 나한테 쿠사리 먹었잖아 그때. 검정 밴드에 빨간색 에버라스트 빤스가 있어 없어?
창과 방패 쉽지 않네.
에버로스트 빤스는 뭐야?
에버라스트라는 브랜드 있잖아. 에베레스트.
그거 아닌데요? 스위스인데요? 스위스 그건데요? 봐봐요, 벌써부터 구라인 거 티
유.
맞네.
나잖아요, 벌써부터.
야 근데 잠깐만 여기서 설명을 마저 덧붙여서 가보자. 내가 니네 집에서 그 빤스도 없고 내가 니 벗은 빤스를 본 적도 없는데 내가 니 빤스 브랜드를 어떻게 알아?
그러니까 방금 몰랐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정확히 알고 있잖아. 검정 밴드에 빨간색.
그건 네가 예전에 놀러 갔을 때 걸었던 빤스 아니에요?
아니에요. 그거 니가 저기 뭐야 그거라니까. 니가 그 진짜 레이싱 휠에다 빤스를 걸어놨었다고.
어.